할렐루야. 주님의 풍성하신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멀리 보면 한 세 사람이 주인공이 되고 좁게 보면 두 사람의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한 아이가 나오고 그리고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아이는 회당장 야이로의 12살 된 외동딸이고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태복음 9장에 그리고 마가복음 5장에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이 누가복음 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딸의 아버지를 관리라고 소개하지만 마가와 누가는 딸의 아버지를 회당장 <clears throat> 야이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어린 딸이 죽었다고 했지만 마가와 누가는 딸이 죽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으니까 일어났다고 했지만 마가와 누가는 예수님께서 아이에게 아이야 일어나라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살아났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배를 타고 거라사에서 이 광인을 쫓아내신 후에 사람들이 자기의 땅을 떠나기를 간구해서 예수님이 배를 타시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때 큰 무리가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하는 무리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애타게, 애타게 기다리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여러분이 이 회당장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우리가 좀 알고 이 말씀을 진행하겠습니다. 회당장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열리는 예배를 책임지고 회당을 관리했던 그런 책임자입니다. 회당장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없었고 모든 일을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회당에는 3명의 회당장이 있어서 그들이 예배나 교육이나 재판 등 이 회당의 모든 일을 책임졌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야이로였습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이라는 신분 덕분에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야이로는 경제적으로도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회당장 야이로가 지금 애를 태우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부족한 게 없어 보이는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그토록 애타게 기다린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하나밖에 없는 딸, 아직 꽃을 피워보지도 못한 12살 된 외동딸이 병들어서 그만 죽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제발 내 딸을 좀 예수님 저희 집에 오셔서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1절 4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1절 42절입니다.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간구함을, 간절함을 들으시고 그의 집으로 가는데 그만 그 가는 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애워싸고 있습니다. 1분이라도 빨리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가야 하는데, 빨리 가서 내 딸을 좀 고쳐야 되는데, 살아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애타는 심정은 모르고 회당장 야이로를 더 애타게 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한 여인이 그 앞에 나타납니다. 우리 42절 중반부터 43절까지 한번 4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보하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이 혈루증이 무엇입니까? 혈루증은 요즘 말로 하면은 만성자궁출혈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리기간과 상관없이 계속 피를 흘리는 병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피를 흘리며 부끄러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12년 동안 시도 때도 없이 피를 흘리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랍비들은 그녀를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레위기 15장의 말씀에 이 혈루증은 부정한 병으로 규정되었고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사람들을 만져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이 그녀를 만져서도 안 됩니다. 그 여인은 회당에도 출입할 수 없었습니다. 같은 집에 살던 가족들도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가족들과 떨어져서 홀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여인이 만지는 것마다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게 물건이든 사람이든 그 여인이 만지기만 하면 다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자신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왕따로 그렇게 외톨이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 여인의 가족들은 물론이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인은 소문난 의사들을 다 찾아갔을 것입니다. 용하다는 사람들은 전국 팔도 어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괴로움과 고통만 더 커져갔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도 다 날렸습니다. 당시 여인의 상황에 대해서 누가와 마가의 기록을 한번 비교해 보면 마가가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비난 섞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여인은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이런 병에 걸린 것은 아닌가 싶어서 자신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습니다. 그 생각 끝에 여인은 하나님도 나를 버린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하는 절망과 고통으로 자신의 인생에 빛이 안 보이는 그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여인에게 희망과 기쁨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그 이야기를, 기쁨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은 여인이었습니다. 남에게 따돌림 받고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렇게 버림받아야 했던 이 여인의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에 일어설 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힘을 다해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절망과 죽음 앞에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던 이 여인을 다시 일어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면 살 수 있다라고 희망을 가졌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고칠 수 없는데 내 병은 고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인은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이 계시는 곳을 향해 걸어갑니다. 여인은 무리 가운데 섞여서 예수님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 길을 따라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부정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띄기라도 하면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즉결 심판을 받을 그럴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당시의 율법이었습니다. 여인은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만나러 길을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는 그 상황 속에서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병이 낫겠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이 여인은 그 믿음 하나로 예수님 앞에 옷에 손을 대려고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인은 사람들 틈에 섞여서 믿음으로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뻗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즉시 혈루증이 그쳤습니다. 흐르던 피가 멎었습니다. 여인의 피가 멎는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도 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이 자신의 옷에 손을 대는 순간 능력이 나간 줄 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이 여인이 바로 병에서 놓임을 얻었고 나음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던 길을 멈추셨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신 예수님께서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라는 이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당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 주위를 둘러싸고 있어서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손에 손을 댄 여인을 찾기 위해서 주위를 둘러보셨습니다. 그냥 옷을 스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빠져나간 걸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이 믿음으로 손을 내밀어 옷을 만졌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여인은 떨면서 예수님 앞으로 나와 왔습니다. 과거 자신이 부정한 여인이라는 사실을 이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 47절, 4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7절, 48절입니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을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여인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 엎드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 여인에게 쏠렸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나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시끄러웠던 그 소리가 조용해져서 이 여인에게 다 쏠리게 됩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누구이며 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손에 손을 댔을 때 자신의 몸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간증이라고 합니다. 여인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는 누가가 기록하지 않은 내용을 하나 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 병에서 벗어나서 이제 건강하게 살으라고 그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심정에서 내가 한번 이 아침에 그 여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인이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일까요? 누군가의 딸이었지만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으면서 가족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가족이지만 부정하기 때문에 함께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인생은 영원히 그렇게 그냥 끝나는 삶으로 알고 그렇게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사랑하는 가족들 품에 이제는 다 돌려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딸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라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더럽다고 손가락질을 하던 여인을 향하여 딸이라 라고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께서 어떤 여인을 향해서 딸아 라고 그렇게 부르신 곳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는 여인에게 처음으로 딸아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고스란히 전해 주셨습니다. 부정한 여인이 구원받았습니다. 부정한 몸이 깨끗함을 얻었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가족들은 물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깨졌었는데 다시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환영받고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아버지의 믿음 덕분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어린 딸은 중병에 걸렸기 때문에 직접 예수님을 만나러 올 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간구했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딸에게 가는 길이 막혔고 이 중간에 나타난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어 결국 집에서 사람이 와서 사랑하는 딸이 죽었다고 이제 예수님을 그만 괴롭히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끼어들어서 사랑하는 딸을 조금이라도 빨리 갔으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 딸을 죽게 만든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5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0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그 상황을 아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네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과 베드로와 요한 이 제자와 함께 집에 갔을 때 사람들이 이 딸이 죽어서 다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다고 했을 때 그 주위에 몰려있던 사람들이 비웃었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아이에게 향하여 아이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아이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 그 아이가 죽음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아버지의 믿음 덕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던 여인은 자신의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여인은 12년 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혈루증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여인은 자신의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인은 구원받았습니다. 이 여인은 무엇으로 구원받았습니까? 무엇이 이 여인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딸이 되게 했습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여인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이 되었습니다. 여인이 받은 구원은 단지 병만 나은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이 받은 가장 큰 구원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딸이 된 것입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의 이야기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난 그 중간에, 그 사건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과 여인 모두 예수님을 만남으로 다시 살아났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이야기 모두 해피엔딩으로 오늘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앞이 보이지 않고 이 어둠의 터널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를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이 야이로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야이로의 그 간절한 기도로 인하여 자기 딸이 구원 얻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나에게 있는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도 자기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그 믿음이 나에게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나에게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하는 딸을 살리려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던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옷깃에 손만 대도 내 병이 낫겠다고 생각했던, 그렇게 손을 뻗었던 혈루증 여인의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이 어렵고 험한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앞이 안 보이는 이 어둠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두려움과 의심의 안개 속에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게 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높은 산과 같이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내가 어떠한 인생의 터널의 고통에 어떤 절망에 빠져 있을 때도, 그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늘 산과 같이 그곳에서 그 자리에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안에서 내 눈을 가리는 의심과 두려움의 안개는 다 사라져 버리고 기쁨과 평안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